금일은 하나투어 플러스 칠 퍼센트 수익 달성 관련해서 어, 여행업종 분석 방송 진행이 어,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차트 매매를 지향하는 단기 수익 매매 일 등 전문가 김사부입니다. 어, 제가 우리 청개구리 투자클럽 홈페이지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화, 화면이 잘 보이시죠? 어, 지난번처럼 삼성바이오로직스처럼 그리고 뭐 신라젠, 뭐 셀트리온, 뭐 그 밖에 뭐 화성밸브, 대유, 조비 등등 더 크게 급등했던 종목이면은 이렇게 뭐 화면, 어, 영상물 로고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하나투어는 좀 아쉽지만, 예, 뭐 짧은 기간에 수익이 나서 기분은 좋았지만 플러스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서, 어, 제가 화면 캡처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수익률이, 예, 제가 원했던 만큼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그 관련 화면은 좀 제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금일 방송은 하나투어, 뭐 모두, 모두투어도 좀 포함되는데, 에, 주된 포커스는 하나투어로 하, 하겠습니다. 하나투어와 모두투어를 왜 매수했었는지, 그리고 여행업종 모멘텀은 과연 무엇이 있었는지, 에, 관련해서 방송이 진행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왜 하나투어였는가? 왜? 대체 왜? 하나투어는, 어, 여행업황 회복이 기대되는 우리 대한민국 상위 일 등! 일 등 여행사입니다. 마치 우리 김사부 같죠? 김사부가 주식 투자하면 일 등 아닙니까? 그죠? 네. 일 등 여행사인데, 하나투어는 전 세계에 약 이십여만 개의 여행 상품을 전국 팔천여 개의 여행 협력사와 그리고 쇼핑몰 등등 다양한 유통 플랫폼을 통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말인 즉슨, 이 말인 즉슨 안정적인 영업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죠? 네. 저희가 매수, 매수를 가담했을 때 그 주식시장 상황은 어땠냐면은, 제가 잠깐 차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에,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우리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에, 차트 화면입니다. 예, 코스피 차트예요. 코스피 차트. 어떻습니까? 어, 그래프가 위로 멋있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십니까? 아니면은 좀 이렇게 좀 아쉽지만 좀 내려가는 장세로 보이십니까? 그쵸? 예, 하락장이죠. 그죠? 예, 장세가 시장 상황이 좋지 못했다. 그죠? 예, 좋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투어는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여행업이지 않습니까? 여행업. 여행업이면 뭐에 민감합니까? 날씨, 뭐 기상, 뭐 자연재해 이런 거 많이 민감하겠죠. 그죠? 그런데 이천십팔 년도 그 구월 달에, 예, 그때 상황은 어땠냐면은 온갖 좀 어려운 상황에 좀 처했었습니다. 뭐 자연재해, 태풍이라든지 지진 등등 예, 이런 좀 좋지 못한 기상 여건이 펼쳐져서 예, 여행업황 쪽으로는 좀, 예, 좀 악재가 좀 나왔었다. 그런데 악재가 나왔는데 왜 매수했냐? 역발상 투자다 이거죠. 역-, 역발상 투자, 그죠? 예, 남들은 겁에 질려 매도할 때 저희는 기회를 봤다 이거죠. 기회를 봤다. 그래서 저희가 좀 매수한 시점을 또다시 한번 차트로 넘어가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트로 넘어가서, 자, 보이십니까 회원님? 저희가 매수했던 시기는 하나투어가 이렇게 잘 갔었는데 언제 매수했냐면은 올해 구월쯤 매수했었습니다. 구월쯤에 시장 상황이 좋지 못하고 막 기상 여건이 좋지 못하고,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차트는 예, 바닥을 통과하는 차트가 좀 나섰습니다. 그죠? 저희가 매수했던 시기인데 구월 말쯤 매수해서 나름, 나름 짧습니다. 예, 시월 초에 수익 청산했으니까요. 그죠? 짧은 기간에 수익 매매로 수익을 청산했는데 뭐 플러스 이십 퍼센트 뭐 그 이상 급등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아쉽지만 하나투어는 나름 엉덩이가 좀 무거운 주식에 속합니다. 어디 가벼운 스몰 캡 주식은 아니에요. 좀 시가총액도, 어, 팔천억억, 구천억억, 구천억 정도에 거의 육박할 정도로 좀 엉덩이가 무거운 주식입니다. 예, 우량주죠, 그죠? 네. 그래서 플러스 칠 퍼센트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는데, 그럼 하나투어에 그렇다면은 모멘텀은 무엇이었느냐? 예, 모멘텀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은 말입니다. 예, 삼 분기 실적은 시장 컨센서스, 예, 시장의 기대치에, 예, 부합했었습니다. 아, 대략적으로 연결 매출액은 이천팔십억 원, 억 원 정도가 나왔는데, 아, 제가 좀 파일을 좀 보여드릴게요. 보이십니까, 회원님? 하나투어 매출액인데 올해 상반기 일 분기에는 약 이천이백억 원 정도, 제가 약간 소수자 단위는 좀, 좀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반기 이 분기에는 천구백육십억 정도 실적을 달성했었고, 그리고 시장에서 기대치, 컨센 기대치 삼 분기에는 약 천구백억 정도 나오지 않을까, 아, 천구백이십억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시장에서 에, 기대를 했었는데, 실제로 딱 뚜껑을 열어보니 에, 이천팔십억 정도의 매출 에, 실적을 달성했었습니다. 예, 시장 컨센보다는 좀 양호하게 나온 편이죠. 그죠? 예, 나쁘지 않았습니다. 예, 이천십팔 년도 그 하반기에는 제가 아까 방송 초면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뭐 동남아시아건, 그죠? 동남아시아건 일본이건 간에 태풍과 지진이 전 세계를 아주 그냥 강타했었습니다. 아주 유별났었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이 많이 찾는, 어, 일본, 일본의 일부 공항은 일시적으로 폐쇄되기도 했었고, 이로 인한 그 여행객 감소, 그런 좀 뭐 우려감, 뭐 우려감 등이 뭐 좀 주가에 반영됐었다 이거죠. 그죠? 자, 한번 뉴스도 한번 첨부해 보겠습니다.
자, 일본 태풍 짜미 뭐 이런 것들 제가 뉴스를 좀 한번 검색해서 회원님들 보실 수 있게끔 올려드릴게요. 자, 보자. 조금 인터넷이 느린데 잠시만요. 예, 보이십니까? 일본, 일본 태풍 짜미. 올해, 올해 가을에 있었던 뉴스예요. 예, 좀 그죠? 그때 매매할, 매매했을 당시 태풍, 강력한 태풍 짜미가, 예, 일본 간사이 공항을 폐쇄 예고한다. 막 이런 뉴스가 나와 있습니다. 그죠? 예. 여행업종에는 좀 약간 좋지 못한 뉴스죠. 그죠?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그리고, 어, 시-, 시장 그 하나투어, 하나투어를 매수했을 당시에 퍼 밴드와 피비알 밴드는 어땠냐 하면은 보시다시피 역사적인 밴드 하단, 그죠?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약, 약 팔 년간의 지금 이 흐름 아닙니까? 큰 거시적인 흐름. 그런데 퍼도 보시다시피 멋지게 상승하다가, 그죠? 거의 그 평균치 이하 구간까지 하단까지 내려온 상황이고, 그 다음에 피비알, 하나투어의 피비알도 보통, 어, 피비알 이백 미만, 그죠? 이백 미만으로 내려가지 않는데, 잘 나갈 때는 이천십오 년도 그 사드 이슈 터지기 전에는, 아, 기-, 사드 이-, 기억나시죠? 그죠? 사드 이슈 터지기 전에는 피비알이 예, 칠 배를 넘어서 막 여덟 배, 아홉 배까지도 이렇게 막 주구장창 주가가 올라, 이렇게 피비알 밴드가 올라갔었어요. 주가로 따지면은, 잠깐만요, 회원님. 하나투어를 월봉 차트로 좀 보고 말씀드려도 되겠죠? 네, 이거 하나투어 월봉 차트입니다. 어떻습니까? 이십만 원까지 막 하고 그랬었잖아요. 그죠? 맞죠? 이천십오 년도 그 사드, 사드 이슈 터지기 전에 그 중, 중국, 그 중국하고 한중 간의 그 긴장 관계를, 에, 불러일으킨 사드 이슈 터지, 터지기 전에는 주가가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막 이십만 원까지도 막 가고 그랬어요. 그죠? 근데, 어, 다시 그 아까 피비알 밴드 차트 좀 열어볼게요. 지금은 어디, 어떻습니까? 거의 역사적인 밴드 하단 구간인 피비알 넘버 투, 그죠? 이백 구간까지 내려왔습니다. 얼마나 저평가입니까? 이때 사야죠. 언제 사겠습니까? 예? 안 그렇습니까? 이때 사야죠. 그죠? 예. 위기는 기회다. 그죠? 생각해 보십시오. 자연재해가 뭐 동남아시아, 일본에 막 이런 데 막 태풍과 지진이 연속적으로 발생하고 이런 일이 흔치 않죠. 그죠? 이렇게 심히 발생하는 게. 근데 자연재해는 또 이제 또 좀 수그러들면은 여행 가는 그 심리는, 그죠? 다시 되살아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저희는 역발상, 남들은 겁에 질릴 때 저희는 역발상 투자 전략으로 매수를 했던 것입니다. 어, 모두 투어도 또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예, 하나 투어 말고 모두 투어요. 하나 투어는 제가 아까 방송 아까 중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구월 말에 더 캔들 더, 더 확대하겠습니다. 예.
아, 보자고요. 구월 말에 요날 구월 이십일일쯤이죠. 예, 칠만 팔백 원쯤에 매수를 했었습니다. 왜 매수했었냐? 잠깐 차트 관점에 요거는 아까 뭐, 뭐 지진이 어떻고 태풍이 어떻고 뭐 시장상이 어떻고 요런 거 잠깐 넘어와서, 어, 차트로 넘어오겠습니다. 어, 지난 팔월에 대량 거래 터진 자리가 종가가 얼마냐면 칠만 이백 원, 그죠? 여기다가 밑줄 짝 칠만 이백 원. 그런데 요 자리를 구월 이십일일 날, 그죠? 주가가 넘어오는 상황이었습니다. 어허, 시장이 뭐 태풍 짜미가 오고 난리 치는데도 주가는 올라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죠? 더 이상 안 내려가고. 이때 매수를 했었고, 물론 마-, 저점 깨면은 다시 이제 손절을 해야죠. 근데 어, 시장은 저희한테 이제 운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죠? 저희 전략과 부합하게 주가는 시월 초에 에, 장중 칠만 칠천 원까지 올라가면서 저희는, 어, 고점에서 팔지 못했고 한 칠만 육천 원 정도에서 팔면서 대략적으로 약 칠, 칠 점 팔 퍼센트 정도, 예, 그 정도 수익이 나왔던 상황입니다. 그리고 예, 하, 하나투어가 국내 여행업종 일 등 기업이면은 우리 대한민국이 이 등 업종도 있을 거 아닙니까? 이 등 종목. 걔는 누구냐? 예, 모두투어예요. 예, 모두투어도 저희가 권유했던 종목인데 주식시장 상황이 안타깝게도 저희의 개인 투자자들의 바람과 달리 예, 많이 좋지 못했기에 큰 수익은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왜 매수를 했었냐면은 여행업종 이 등인데 최근 저가는 예, 시월 급락장이 오기 전에, 시월 급락장이 오기 전에, 시월 급락장 이거 보십시오 회원님. 이 대한민국 코스피 차트인데 시월, 시월 주식시장은 급락장 맞죠, 그죠? 맞죠, 그죠? 예, 시월 급락장 맞습니다. 그러면은 주가가 시월 급락장이 오기 전에 모두투어의 최근 저점은 언제냐면은 이만 구백 원이었습니다. 이만 구백 원에 밑줄 짝! 이만 구백 원에 밑줄 짝. 그런데 급락장 상황에 그 저점을 하향 이탈했다가 빠르게 회복하는 그, 어, 시그널이 나왔었죠. 그죠? 예, 시그널이 나왔었고, 예, 저희는 요때 매수했었습니다. 이만 구백 원을 돌파하던, 어, 시월 중순경 날짜에 저희가 이만 이천 원 부근에서 매수를 했었고요. 매수했었고, 어, 또 짧게 한 일주일 남짓한 시간 내에 이만 이천 원짜리 왔, 이만, 이만 사천 원 구간 진입했을 때 더 크게 욕심 갖지 않고, 예, 시장 상황이 좋았다면은 아마 욕심을 더 가졌겠죠. 근데 시장, 시장 상황이, 예, 좋지 못했기 때문에 좀 목표를 좀 낮췄죠. 그죠? 목표가를 낮추고, 예, 한 플러스 이번에도 지난 하나투어, 하나투어 때와 비슷하게 한 플러스 한 칠 퍼센트 정도, 예, 수익 발생하고, 예, 전량 청산하고 나왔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김사부가 역발상 투자도 잘합니다. 역발상 투자. 예, 시장 상황에 따라서 뭐 차트 매매도 회원님들께 많이 보여드리지만 이렇게 역발상 투자. 남들은 공포에 질렸을 때 우리는 예, 과감히 한번 매수해서, 그죠? 그럼 모멘텀이 뭐였냐? 아까 말한 거랑 똑같습니다. 예. 이 자연재해라는 거는 당장은 불편해요. 그죠? 당장은 불편해. 뭐 자연재해, 뭐 태풍, 지진 등등. 근데 이게 영원히 지속되진 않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자연스레 여행업 심리, 그죠? 지난번에 못 갔던 여행 심리는 이연 효과가 발생할 거 아닙니까? 그죠? 구월에 못 간 거 십일월에 갈 거고, 안 그렇습니까? 지난 시월에 못 본 거 내년 일월에 갈 거고, 막 이런 식으로 여행 이연 효과. 그러면은 올 가을에 발생했을 그 매출이 내년으로 미뤄준 거겠죠, 그죠? 그쵸, 맞죠? 여행 이연 효과에 의해서. 그래서 매출은 어, 내년 일월 이후로 더 잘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럼 주가는 미리 움직여야죠. 그죠? 예. 남들 공포에 질려 매도할 때 그래서 매수를 했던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이슈가 있습니다. 여행업 중에 또 뭐가 이슈가 있냐면은 아까 제가 또 방송 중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드, 사드 관련 이슈가 있어요. 제가 뉴스 검색한 거 보여드릴게요. 하나투어에다가 검색을 사드로 한번 해볼까요? 사드. 아, 사드, 그죠? 예, 사드. 자, 한중 해빙 모드의 사드 피해주 화려한 복귀. 야, 이거 언제 거냐, 언제적 뉴스냐면은 올해 하나투어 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었던 상반기 뉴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상반기 때 뉴스 지금 왜 꺼내냐? 그만큼 여행업 심리는 뭐에 민감하다? 예, 한중관계, 예, 사드 관련해서 한중관계, 해빙 무드 이런 거에 민감하다 이거죠. 그죠? 뭐 관련 업종으로는 뭐 꼭 여행업종이 아니어도 뭐 <clears throat> 화장품 업종, 그죠? 아니면 뭐 카지노, 어, 또 뭐 면세점, 그죠? 뭐 음식료업, 뭐 엔터주 이런 거 다 영향을 받습니다. 이 중국발 이 사드 영향에. 근데 요 당시에는 해빙 모드였었고 다시 좀 긴장관계로 왔었는데 올해 구월에는 또 지금은 또 지금 방송을 찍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십일월 말에 에, 중국과 미국의 지이십 정상회담 뭐 관련 이슈도 있는데 또 구월 달에도 또 물밑에서는 에, 미국과 중국 간 그 고위급 회담 뭐 그런 이슈도 있었고 시장상은 그래서 그 중국과 미국의 무역전쟁 이슈가 조만간에 해결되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그 구월 달에 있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사드 이슈와 함께 사드 이슈 해소 기대감과 함께, 어, 하나투어가 수혜주인데 그래서 저희가 예, 그때 지난 구월에 매수 권유를 했었던 거죠. 그리고, 어, 지금은 저희가 이제 수익 청산하고 나왔지만 예, 지금 방송을 찍고 있는 오늘 날짜 기준으로 또 어떤 이슈가 있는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회원님. 여행업종 지금 분석하는 시간 아닙니까? 그죠? 우리는 이미 수익 청산하고 나왔지만, 나왔지만 제가 뉴스 좀 켤게요. 제가 마우스를 잘못 눌렀습니다. 잠깐만요.
어, 최근에 어떤 뉴스가 있었냐면 중국 최대 온라인 여행사 씨트립에서, 씨트립 검색, 네, 지금 검색 중에 있습니다. 잠깐만요. 자, 인터넷 창을 회원, 회원님도 보실 수 있게끔 예, 이렇게 음, 넘어오겠습니다. 예, 중국 최대 온라인 여행사에서 한국 단체 관광 상품, 예, 그 온라인 여행 상품을 예, 사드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복귀한다, 예, 한다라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 말인즉슨 한중 관계 다시 이제 또 한중 해빙 모드로 가겠다, 이런 뉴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 하도 한국 올, 한국 그 방송 매체에서 이것을 너무 크게 이슈하다 보니까 또 중국 최대 여행 상품사인 씨트립에서 또 관광 상품, 한국 관광 상품 그 여행 상품을 잠시 내렸었습니다. 근데 또 조만간 십일월 십칠일 날에는 한국과 중국의 정상회담 이슈도 있고 아마 또 이때 이 시장 상황 보고선 다시 재개하지 않을까, 예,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 하나 또 관심 가져봐야죠, 그죠? 예, 이미 우리는 수익 청산한 종목이지만 수익 청산했으니까 이제 두 번 다시 안 볼 겁니까? 아니죠. 저희가 예전에 뭐 신라젠도 그렇고 셀트리온도 그렇고 수익 청산했어도 또 보고 또 보고 하듯이, 예, 모두투어 하나투어도 또 좋은 자리가 오면은 또 좋은 모멘텀이 발생하면은 또 접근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뉴스를 참고해 보십시오, 형님. 예, 중국발 이슈, 예, 단체 관광, 단체 관광 다시 확대될 것, 이런 기대감, 그죠? 한중관계 해빙 모드 기대감, 그죠? 그러면은 주가에는 악재다, 호재다? 호재다 이거죠, 호재다. 긍정적 이슈다 이거죠. 예. 그래서, 어, 좀 여행업종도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 아시겠죠? 자, 금일 방송은, 네, 최근 수익 청산했었던 하나투어 관련해서, 예, 종목 분석, 종목 분석, 예, 여행업종 분석 방송을 남겨드렸고요. 제 교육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많은 적극적인 구독 시청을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예, 제가 최근에 수익 청산했던 종목 다시 한번 영상 잘 찍어서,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혼자 하기 어려운 주식 투자, 저 김사부가 계속해서 좋은 투자 정보로 찾아올 테니까요. 아직까지 청개구리 투자클럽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 신청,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 김사부는 더 좋은 투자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